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오십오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오십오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다윗의 마스길 교훈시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평하지 못하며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시편 오십오 편도 어, 마스길, 그러니까 교훈시지만 탄식시입니다. 어떻게 탄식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환난 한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삼 절에 보면 원수의 소리가 있습니다. 악인의 압제가 있습니다. 나를 핍박하는 핍박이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시고 내 근심으로 평하지 못하며 탄식하오니. 여러분, 환난 중에 기도는 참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믿음의 비밀이요 기도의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많은 시 속에 탄식시가 많은 것은 어렵고 힘든 심령일 때 어떻게 그 어려움과 힘든 것을 하나님 앞에 갖고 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마치 안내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난 당할 때 환난 당함의 느낌은 항상 하나님이 숨어 계신 느낌, 나를 돌보지 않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숨지 마세요, 주님. 숨지 마시고 응답하세요. 근데 어떻게 응답합니까? 내게 굽히사. 여러분, 어른들이 아기가 이렇게 말하면 이 굽, 왜 키 차이가 나니까 굽히잖아요. 굽혀서 예, 뭘 들어줄까? 뭐 해줄까? 그러니까 굽힌다는 얘기에서는 다가옴이죠. 잘 들어준다는 얘기, 의미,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다윗이 요구하는 게 그거예요. 환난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영혼 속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숨어 계시고 떠나버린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 느낌을 떠나버린 느낌을 지워버리도록 하나님이 나를 굽혀 오시면서 내게 응답해 주소서. 여러분, 이, 이 영적인 그림을 이 그리는 게 참 중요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정말 하나님이 도망가신 것 같고 떠나버리신 것 같고 숨어 계신 것 같은 그 느낌을 여러분 다시 그림을 바꾸어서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어? 얼굴을 가까이 대시려고 당신 허리를 숙이시면서 이렇게 가까이 대면서 내게 무엇을 들어줄까? 네가 뭐 원하니? 이런 느낌으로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시는 이 영혼, 이 그림을 내 영혼 속에 그려야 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힘들었을까요? 사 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내 속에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습니다. 사망의 위험, 사망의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습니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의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여러분, 다윗 속에 있었던 것이 뭘까요? 요 사망의 위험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보통 위험에 처한 상황을 말하지 않고 사망의 위험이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다윗이 당한 이 고통이 얼만큼 힘들고 어려운가, 쉽게 말하면 죽음에서 벗어나고 싶은 공포예요. 그게 지금 밀려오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무엇을 꿈꾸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래. 내가 만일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멀리 날아가서 편히 쉬겠는데, 멀리 가서 광야에 머무르겠는데, 폭풍 광풍을 피하겠는데, 그렇죠? 사망의 위험 한복판에서 그 두려움과 떨림이 다가올 때 다윗이 꿈을 그리는 거죠. 내게 비둘기 같은 날개만 이라도 있다면 내가 훨 날아서 저 멀리 이런 사망이 이런 모든 것이 다 없는 저 멀리 끝에 가서 내가 편히 쉴 텐데. 그렇죠. 사실 우리 모든 인생들이 현실에 어렵고 힘들 때 가장 우리에게 느낀 느낌이 도망가고 싶은 느낌 아닙니까? 우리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도 참 진짜 힘들고 막 어려우면요, 진짜 마음 한구석에서 끊임없이 도망가고 싶은, 도망가서 이 힘듦을 벗어나고 싶은 것이 솔직히 참 많이 있었습니다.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사람은 다 벗어나고 싶고 멀리 도망가고 싶은 느낌이 왜 없습니까? 다윗도, 천하의 다윗도 그 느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clears throat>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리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다윗이 살고 있는 그 성내 속에 여러분 분쟁과 강포를 보는데 다윗이 얼만큼 그들을 정말 야, 그들을 벗어나고 싶으면 멸해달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이 말은 뭐예요? 가장 힘든 것 중에 힘든 것이 뭐냐면 말로 상처를 받는 거거든요. 하, 이건 말의 독은 정말 무섭죠. 때리면 아프긴 하지만 말은 우리 영혼을 찢어버리는 아픔을 갖고 와요. 그러니까 얼만큼 그 말들이 힘들고 아픈지, 하나님 제발 저들의 혀를 잘라버리세요. 말 좀 못하게 그만 좀 하게. 이게 다윗이 삶 속에 느꼈던 그 성중에 있어서 느꼈던 그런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어떤 것을 했습니까? 그렇죠. 주야로 성벽 위를 두루 다니면서 죄악과 재난이 있습니다. 악독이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어슬렁 성벽 다니면서 누구 어디 어? 혼낼 놈 없나? 누구 때려 어? 칠 놈 없나? 이런 여러분, 그런 것이 내 인생의 삶의 현실이라면은 여러분 그 밑에 사는 나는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다윗이 그 고통, 사망의 위험 속에 있는 그 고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책망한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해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한 자가 아니라 미워한 자일지니 내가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밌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 하여 하나님 집에 다녔도다. 근데 여러분, 그 많은 힘들고 어려움 속에 더 큰 다윗의 무너짐이 뭡니까? 친구의 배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어? 힘들게 하고 고통 고난 주고 이런 사람들이 원수라면 차라리 낫는데 친구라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가슴 속에 가장 아픈 마음은 믿었던 사람, 사랑했던 사람, 그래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 저 사람은 그렇지 않겠다고 한 그 사람의 배반이잖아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렇죠. 뭐 이런저런 어려움은 다 견딜 수 있는데 사실 저도 죄적이지만 정말 어떤 어려움이 힘드냐면은 그래도 믿었던 사람, 아, 저 사람은 그렇지 않겠지. 그런 사람들이 한번 확 돌아서 버리면은 아, 그것만큼 참 주체할 수 없는 허전하고 뭔가 허무하고 정말 어떻게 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이 밀려오거든요. 다윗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이렇게 핍박하는 그 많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원수가 아니라 나에게 무슨 이런 게 아니라 아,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의 배신이 다윗의 마음을 찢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다윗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만약에 이렇게 자기가 믿었던 사람이 배신당하는 이 배신의 아픔 속에 정말 심판자가 없다면, 의로운 재판장이 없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절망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그래도 견딜 수 있는 힘이 뭘까요? 악인은 천벌을 받는다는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세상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너무 악한 자를 보면은 너 천벌을 받을 거야. 너 천벌을 받을 거야. 하늘의 벌을 받을 거라고 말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너무 기죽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절망에 쓰러지지 않을 것이 뭡니까? 오늘도 이 악의 범하는 세상 가운데도 살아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주권자로 인도하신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심판자, 전능하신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반드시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구원하신다는 이 믿음 때문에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아직도 세상의 모든 드라마, 영화, 소설의 구십칠 퍼센트는 권선징악이래요. 선은 권장하고 악은 징, 징계하는 이 내용이 아직도래요. 근데 이게 점점 무너지겠죠. 악이 더 흥하면서 악이 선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정말 종말이 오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도 세상 사람들은 악은 심판을 받고 반드시 선이 이긴다는 나름대로 자기들의 믿음의 철학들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의 근원이 무엇일까요? 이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를 주권적으로 주관하신 분이시고 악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의인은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저녁 아침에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한 자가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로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렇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전쟁을 그치고 우리를 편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면 이 일은 그렇죠. 옛부터 옛부터 계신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신 거예요. 그렇죠. 옛부터 계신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신 역사의 창조주 하나님이심에 시종일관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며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오늘도 주권으로 하나님의 이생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악이 아무리 횡행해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저는 조직신학을 신학교에서 배울 때 참 은혜로운 단어를 들었던 것이면 신적 허용이라는 거예요. 허용. 하나님은 악을 다스릴 힘이 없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의인을 더 단련하기 위한 악을 도구로 쓰시는 허용, 신적으로 허용하시는 하나님이 악에게 요 정도 허용하는 것. 이게 뭡니까? 욥이, 그렇죠? 어떻게 고난받습니까? 하나님이 악마가 하도 오사는 하나님이 욥을 믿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귀에게 요 정도까지는 네가 내가 허용을 테니까 네가 한번 시험해봐.
이 정도까지 내가 허용, 그러니까 시험해봐. 이 신적 허용. 그러니까 마귀는 거기까지밖에 못하는 거죠. 저는 참 신학교 들었던 가장 은혜로운 단어였어요. 인생이 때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환난과 역경이 찾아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우울할 만큼, 어떤 미칠 만큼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정과 단련해서 정같이 나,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신적 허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왜? 옛부터 계시는 창조하신 분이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역사를 주관하시며 만물을 섭리하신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다윗은 뭐랍니까? 그는 손을 들어 자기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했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가료다. 다윗이 이 시에서 가장 힘든 뭐예요? 그래서 친구에 대한 배신. 다시 한번 다윗이 또 친구에 대한 배신의 추억을 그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는 손을 들어 화목한 자를 치고 언약을 배반합니다. 입에는 아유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운 기름, 근데 마음은 전쟁이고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가료다. 그렇죠? 우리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환난이 왜 없겠습니까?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나가야 될 것인가? 여러분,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고난 속에서 소망이 있습니다. 왜? 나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됩니다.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오다. 어떤 상황에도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 때 지금까지 섭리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내가 믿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쁘도 계신 아버지 앞에 오늘도 내 무거운 짐을 옛날에 우리 과거에 믿음의 선배를 했던 것처럼 맡기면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도록 꼭 붙들어 주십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요, 주께서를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나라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난 주를 의지하리다.
반드시 원수들을, 나를 핍박하고 조롱한 자를, 반드시 나를 배신한 자들을 파멸로 만드신 하나님. 결코 그들이 날이 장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재판과 심판은 속히 임합니다. 우리가 하는 믿음의 삶이 뭘까요? 나는 주를 의지합니다. <coughs> 여러분, 주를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짐을 맡아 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오십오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